자, 은근슬쩍 말 놓는 후배에게는 뭐라 그런다?
편하세요?
소름 돋았어. 편하세요?
뭐 은근슬쩍 나랑 맘먹으려고 하는 애들이면은 편하세요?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01인데 친구 가능? 01? 07이랑 친구 가능? 되겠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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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되죠. 아, 되죠. 아니, 뭐, 04, 뭐, 93, 07, 뭐, 97, 02, 뭐 다 친구예요. 그냥 통합하죠, 저희 다. 반말해봐요, 저한테 다. 저한테 반말하세요.
야! 야! 야!
바로 야하는 거 봐라, 다. 어?